요즘 이런 말 정말 자주 보게 돼요. 이케아 한국에서 망했대. 철수한다더라. 처음엔 잘 되더니 왜 이렇게 됐지? 저도 이 말이 괜히 나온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저 역시 초반 기대 몇 번 방문 점점 안 가게 됨. 이 과정을 그대로 겪은 사람이거든요. 처음 이케아가 한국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분위기 기억나세요? 북유럽 감성, 합리적인 가격, 셀프 인테리어, 가성비 가구. 당시만 해도 집 꾸미기에 관심 갖는 사람이 폭발적으로 늘던 시기였고, 백화점 가구는 너무 비싸고 동네 가구점은 촌스럽다는 인식이 강했어요. 그러니까 이케아는 딱 시대 잘 타고 들어온 브랜드였죠. 그런데 지금은 왜 이렇게 평가가 갈릴까요? 단순히 불경기라서로 설명하기엔 뭔가 찜찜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케아가 한국에서 왜 애매해졌는지 제가 직접 가보고 써보고 주변 반응까지 종합해서 솔직하게 풀어보려고 해요. 처음엔 분명 잘했어요. 정말로요. 이케아 초창기에는 구경만 해도 재밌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어요. 모델하우스처럼 꾸며진 쇼룸, 북유럽식 인테리어, 소품 하나하나가 신선했죠. 특히 신혼부부나 일 인 가구한테는 아, 이렇게 꾸밀 수도 있구나라는 영감을 주는 공간이었어요. 저도 그때는 일부러 주말에 시간 내서 이케아 갔습니다. 밥 먹고 한 바퀴 돌고 필요 없는 소품 하나쯤은 꼭 사오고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가성비 브랜드였는데 어느 순간 안 싼 브랜드가 됐어요. 이케아 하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싸잖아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가서 가격표 보면 느낌이 좀 달라요. 정말 싼 제품은 솔직히 말해서 품질이 너무 가벼워요. 이거 몇 달 쓰면 버리겠는데? 싶은 것들요. 반대로 조금이라도 튼튼해 보이고 집에 오래 둘만한 가구는 가격이 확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이 가격인데도 배송도 내가 알아서 조립도 내가 직접 해야 합니다. 이게 한국에서는 생각보다 치명적이에요. 한국은 디아이와이가 아니라 해줘 문화입니다. 이케아는 기본적으로 직접 가져가고 직접 조립하는 문화를 전제로 만들어진 브랜드예요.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이게 너무 자연스럽죠. 인건비가 비싸니까요. 근데 한국은 완전히 다릅니다. 한국에서는 가구 하나 사면 배송 기사님이 와서 조립, 설치, 위치 조정까지 다 해줘요. 심지어 칠만 원짜리 책장 하나를 사도 기사님이 와서 조립해주고 가는 게 한국이에요. 그런데 이케아는 어떻죠? 내가 직접 차에 싣고 와야 하고, 집에서 설명서 보면서 조립해야 하고, 잘못 끼우면 다시 분해해야 하고, 드릴 쓰면 소음, 먼지, 민원 걱정까지 해야 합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왜 돈 내고 노동을 하지? 아파트 문화와 정말 안 맞아요. 이케아 디아이와이가 한국에서 더 힘든 이유가 있어요. 바로 주거 형태입니다. 유럽, 미국은 마당 있는 집, 차고 있는 집이 많죠. 바닥에 펼쳐놓고 조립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한국은요? 대부분 아파트, 공간 좁음, 바닥 긁힐까 신경 쓰임, 드릴 소리에 이웃 눈치, 먼지 날리면 청소 지옥. 조립 좋아하는 사람도 막상 해보면 한 번쯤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엔 그냥 돈 더 주고 맡기자. 그런데 그 다음은 이케아가 아니라 국내 브랜드가 되는 거죠. 국내 브랜드들이 너무 잘 대응했어요. 이케아가 들어오고 나서 한국 가구 브랜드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절대 아니죠. 한샘, 리바트, 까사미아 같은 브랜드들은 디자인 개선, 가격대 다양화, 배송 설치 서비스 강화를 정말 빠르게 가져갔어요. 거기에 오늘의 집 같은 플랫폼까지 커지면서 이케아 스타일의 가구를 더 싸게 더 편하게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이쯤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됩니다. 굳이 이케아를 갈 이유가 있나? 매장 동선도 솔직히 피곤합니다. 이건 진짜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이케아 매장 한번 돌고 나오면 체력 빠집니다. 처음엔 와, 구경할 게 많네인데 중반부터는 아직도 끝이 아니야? 가 됩니다. 강제 동선, 미로형 구조. 시간 여유 있는 날엔 괜찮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가구 하나 보러 가기엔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죠. 한 번 가보면 두 번은 안 가게 된다. 그래서 정말 철수하나요? 온라인에서 도는 이케아 철수설은 아직까지는 확정된 사실은 아닙니다. 오히려 도심형 매장, 온라인 강화 같은 버티기 전략을 쓰고 있는 상황에 가까워요. 다만 분명한 건 하나예요. 이케아가 한국에서 가구 혁명 브랜드였던 시절은 끝났다는 것. 이제는 싸지도 않고 편하지도 않고 특별하지도 않은 애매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케아가 망한 게 아니라 안 맞았던 겁니다. 이케아가 나쁜 브랜드라서도 아니고 제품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한국 소비자와 한국 주거 환경, 한국 서비스 기준에 끝까지 적응하지 못한 거예요. 디아이와이보다 디아이에프엠을 원하는 시장, 빠른 배송에 익숙한 소비자, 아파트 중심의 주거 문화, 국내 브랜드의 빠른 모방과 개선, 이 모든 게 겹치면서 이케아는 점점 선택지에서 밀려난 거죠. 그래서 지금 이케아를 떠올리면 이런 이미지가 됩니다. 가끔 구경은 가지만 진짜 가구는 안 사는 곳. 이게 지금 한국에서의 이케아 현실이라고 생각해요.